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10월 8일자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항공사 신규 취항 소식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세하게 전달해드리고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제주도를 여행하는 사람을 조사해보니 외래객이 급증을 했고 내국인은 조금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네요. 제주도와 제주관광공사가 생산접근법을 이용한 제주관광 조수입 2007년 확정치와 2018년 잠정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제주관광 조수입은 2017년 5조 7천억인데요. 내국인 4조 1,740억 원, 외국인 1조 5,260억 원이었습니다. 2018년 지난해죠. 6조 5,390억 원인데요. 잠정치입니다. 내국인은 4조 300억 원, 외국인은 2조 5,090억 원으로 추계가 됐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제주도의 관광을 외국인도 하고 내국인도 했는데 그들로부터 들어온 그 조세 수입치입니다. 예. 전년 대비 2018년 제주관광 조수입 잠정치입니다. 증가액은 8,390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14.7% 증가했네요. 외국인 조수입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외국인이 들어와서 쓴 그 수입입니다. 조수입은 9,830억 원 늘어나서 전년 대비 64.4%로 대폭 증가했네요. 내국인 조수입은요, 1,440억 원으로 줄어들었고요. 전년 대비 3.4% 감소한 수치입니다. 제주관광 조수입 내국인과 외국인 기여 비율은요, 2017년 내국인이 73%, 외국인은 26%가량이었는데 2018년엔 내국인이 61.6%, 외국인이 38.4%로 외국인 기여 비율이 11.6% 상승했습니다. 업종별로 나와 있는데요. 업종별로는 방송 뉴스에서는 생략을 하고요. 본지 텍스트 뉴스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분석해 보면요. 2017년 대비 2018년에는 외국인이 많이 왔다는 의미고요. 또 온 만큼 제주도에서 다양한, 그러니까 서비스, 숙박, 음식, 그리고 운수, 뭐 이제 뭐 자동차 렌트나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다음에 뭐 예술, 스포츠, 여가업, 그다음에 기타업, 그런 그 부분에 전체적으로 늘어난 그런 것으로 해석을 그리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노선이 없어지거나 감축한 영향으로 우리나라 대형 항공사와 LCC 저가 항공사에서 노선 변경이 급속도로 전환이 되고 있죠. 주로 동남아와 중국 노선으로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아시아나항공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천 가오슝 노선 정기 노선으로 운항한다는 소식입니다. 지난달 24일부터 A321 항공기를 투입해서 매일 운항하고 있는 인천 가오슝 부정기편을 동계 시즌 스케줄이 적용되는 이달 10월이죠. 27일부터 정기 노선으로 전환을 해서 주 7회 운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인천 타이베이 노선에 매일 2회 운항하고 있죠. 아시아나항공이요. 인천 가오슝 노선의 정기 취항과 또 인천 타이중 노선의 부정기편 운항 등을 통해 대만을 방문하는 여행객들 편의를 돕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 또 이스타항공 한번 보겠습니다. 29일, 10월 29일부터 대만 노선 인천 화롄 신규 취항에 들어갑니다. 이스타항공은 7일부터 이스타항공 홈페이지 통해서 모바일 대만 화롄 노선 스케줄 오픈을 하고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을 했습니다. 인천 화롄은요, 10월에 취항하는 인천 정저우 가오슝, 그 다음에 청주에서 장가계 하이쿠어에 이은 다섯 번째 신규 취항 노선으로요, 주 3회 운항하고요. 국적사 단독 직항 노선입니다. 운항 스케줄 오전 8시 인천공항 출발이고요. 관련한 소식은 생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타항공 대만 노선 이번에 신규 취항하는 인천 화롄 노선을 포함해 김포 송산, 인천 타이베이, 인천 가오슝, 청주 타이베이, 제주 타이베이 등 총 6개 노선으로 대만 노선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또 LCC 에어부산입니다. 에어부산이 11월 12일 인천발 중국 닝보 노선을 시작으로 인천 노선 첫 운항을 시작합니다. 원래 에어부산은 부산 기반인데 이번에 인천발 이제 처음 시작하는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 에어부산에 따르면 이번 동계 시즌부터 인천국제공항에서 운항이 가능하도록 정기 운수권과 슬롯을 확보했죠. 오는 11월 12일 중국 닝보 노선과 11월 13일 선전 노선에 취항을 하게 됩니다. 또한 올해 안에 중국 청두, 세부, 대만 가오슝 노선에도 취항할 계획이라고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대만 노선이 아시아나항공이랑 해서 또 에어부산, 물론 뭐 일본 노선이 비는 그런 상황에 따라서 옮기는 거겠죠. 그래서 대만 가오슝, 또 대만 또 노선이 늘어남에 따라서 그쪽 시장이 또 어떻게 수치가 변화되는지 한번 추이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신규 취항이 결정된 인천 닝보 노선은 11월 12일부터 주 3회 화요일, 금요일, 일요일이네요. 운항을 하고요. 11월 13일부터 시작되는 에어부산의 인천 선전 노선은 주 6회 월수금 월, 수, 목, 금, 토, 일 운항을 합니다. 인천에서 오전 출발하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또 내용들이 있는데 또 닝보에 관련된 지역 소식은 텍스트 뉴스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글로벌 관광 뉴스 몇 가지 추려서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 시장, 저희가 말레이시아 시장 관련한 뉴스는 그동안 없었습니다. 많이. 예. 이번에 한번 오래간만에 말레이시아 얘기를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말레이시아 inbound죠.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입장에서 상반기 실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년 대비 4.9% 성장을 했다고 하네요. 이 중에서 약 70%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대부분 차지했고요. 한국은 한 7순위 정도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9년 상반기 말레이시아 외래관광객 수는 1340만 명으로 나타났고요. 전년 대비 4.9% 증가한 겁니다. 관광 수입은 417억 링깃, 그러니까 한화 기준 12조 58억 원이고요. 전년 대비 6.8% 성장입니다. 말레이시아를 방문한 주요 시장, 한국 7위고요. 1순위부터 살펴보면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중국, 태국, 브루나이, 인도, 한국, 필리핀, 베트남, 일본 순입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70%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고요. 또한 1인당 소비액이 가장 큰 국가는 사우디, 그 다음에 영국, 캐나다, 중국, 미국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올해 목표를 2810만 명으로 잡았는데요. 두 배 좀 못 되는 수치인데 좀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예. 말레이시아 관광공사는 중국 경기 둔화에도 불구하고 중국인 관광객 증가세 계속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중국이 아주 기대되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현재 중국 항공사와 여행사를 통해서 정규 또는 전세편 운항 관련 협의를 계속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 말레이시아 중국 문화관광의 해를 맞아 중국인 관광객 방문 증가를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트래블데일리 오늘 뉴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내일 징검다리 연휴인 관계로 내일은 방송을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